경고, 경고.
왜 이러지?
경고, 경고. 시스템 이상 발생.
렉스, 무슨 일이야?
경고, 시스템 이상 발생.
렉스 형, 안 들려? 렉스 형!
렉스의 비행선 위치를 확인했어. 푸른별 쪽이야.
그럼 빨리 렉스를 구하러 출발하자.
응.
렉스 형 기다려! 우리가 구하러 갈게!
다이노스톤은 어디로 사라진 거야? 응? 야, 꼬마야! 생명의 나무에서 사라진 다이노스톤을 못 봤냐?
어? 못 봤어!
못 봤다면 할 수 없지. 대신 사과는 놓고 가. 네 몸이 배고프시다.
그건 내 거야! 야야!
야! 뜨거워!
안 돼! 렉스 슈퍼엔진! 그건 공룡들이 먹을 거라고 당장 돌려줘!
또 너희들이냐? 지난번엔 용케 벗어났지. 이번엔 놓치지 않는다.
너무 느리잖아. 나 잡아봐라. 슈퍼 갈고리!
레이저포 발사! 절벽 아래로 떨어졌으니 무사하지 못할 거야.
그만두지 못해!
어서 다이노스톤을 빨아들여!
저리 비켜!
어림없다! 어딜 가면! 저들은 또 뭐야?
신비의 공룡님, 괜찮으세요?
다이노스톤 에너지가 사라져서 오래 버티지는 못할 것 같구나.
우리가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고고버스터 변신! 버스터 핑!
버스터 토모!
버스터 비키! 우와! 왜 나만 그대로야?
고고다이노 고고버스터! 공룡에서 로봇으로 2단 변신! 고고버스터 렉스! 고고버스터 토모, 비키! 고고버스터 핑, 로키! 다이노 버스터 피니쉬! 2단 변신 로봇 고고버스터!
내 친구들을 괴롭히지 마! 렉스! 고고버스터 변신! 버스터 렉스!
이 별의 모든 것은 고릴라족의 것이야. 사과도 공룡도 너희들에게 줄 것은 없어.
야오야!
저건 다이노스톤 에너지?
용기의 힘! 불꽃이여! 렉스!
디노!
퓨전! 버스터 로봇 렉스!
고릴라 펀치! 롱롱 펀치!
파이어 펀치!
킹고르고님이 다이노스톤 에너지를 가져오라고 한 이유가 있었어. 받아라!
렉스!
파워 펀치!
파이어 슈터!
어? 끈질기고 진짜 힘을 보여주마!
친구들을 위해, 푸른 별을 위해 우리는 반드시 이길 거야!
받아라!
가자! 고고버스터!
다시 시작된 여행길 용기만 있으면 돼. 시공을 넘어 함께 떠나자. 이별의 비밀 함께 풀어봐. 미지의 모험들이 날 점점 설레게 해. 평화를 지키는 것은 우리들의 숙명인 거지. 아, 불안한 맘 들 때면 우리들의 고고버스터 출발해보는 거야. 고고고고고고버스터 출동. 힘을 합친다면 못할 건 없어. 빛나는 승리가 기다리네. 고고고고고고버스터 출동. 힘을 합친다면 못할 건 없어. 용감하게 앞으로 나가자. 고고버스터.